6절 말씀으로 저희가 함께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3장 6절 말씀 한 절 말씀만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아멘. 우리가 살아가면서 수많은 문제들을 겪습니다. 뭐 저도 문제가 있고 뭐 여러분들 모두가 다 문제가 있어요. 그 문제가 있을 때마다 우리가 기도하는 건 뭐냐면, 아, 하나님 이 문제 좀 어떻게 해결해 주세요. 이 문제 이것에 대해서 제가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기대를 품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몸이 아프신 분들은 건강을 얻기를 바라고 있고, 또 가난하고 힘들고 물질적으로 어려울 때는 물질을 얻기를 바랍니다. 또 실패하는 이들에게 있어서는 성공, 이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목마름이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종종 내가 지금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무엇을 하나님께 구하고 그것을 얻어내는 것에 우리의 기도는 대부분 집중이 됩니다. 근데 그게 뭐 잘못됐다라는 건 아니에요. 그렇게 우리가 나아감에 있어서 우리가 조금 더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방법들이 더 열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인가 우리가 원하는 것들에 대한 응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우리에게 채워줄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앉은뱅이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앉은뱅이가 어떤 사람이냐? 나면서부터 못 걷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한 걸음도 걸어본 적이 없어요. 우리는 걷다가 이렇게 지금 사고가 나서 이렇게 지금 재활치료를 하고 있는데, 이 사람은 그냥 아예 한 번도 걸어보지도 못한 사람이에요. 이 남자의 유일한 소망이 뭐냐? 그냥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보니까 뭐합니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의 문을 두는지라. 그냥 무엇을 얻는 거예요. 이 사람은 그냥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사람, 이 사람의 유일한 소망은 걸어본 적도 없으니까 걷는 건 꿈도 못 꾸고 그냥 무엇을 얻을까? 그의 인생은 미문, 그 아름다운 이름과는 정반대로 구걸로 연명해야 하는 비참하고 절망적인 상황, 그런 상황이 있는 겁니다. 그의 세상은요, 항상 보면 어디에 있습니까? 성전 아닐까요? 성전 문 밖에 있을까요? 문 밖에 있어요. 성전 문 앞에 있어요. 그것도 그 네모난 돗자리가 전부예요. 그런 예배의 감격, 이런 기쁨 몰라요. 성전 안의 세계와는 철저하게 단절된 채 문 밖에 있는 거예요. 문 밖에. 그래서 그 사람들의 동정에 의지하면서 살았습니다. 감사하게도 우리는 성전 안으로 들어와서 주님께 예배드리고 있죠. 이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우리는 그 기쁨을 알잖아요. 그래서 이 앉은뱅이는 그의 하루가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동전 한 입 구걸하는 거, 무엇을 얻을까, 무엇을 얻을까, 그거에 따라서 그냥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그냥 구걸하고 무엇을 얻을까. 그날도 어느 때와 마찬가지로 성전에 들어가는 베드로와 요한을 향해서 습관적으로 손을 내밀고 구걸합니다. 그냥 그의 기대는 그냥 간단한 거예요. 무엇을 얻을까 쳐다봤는데 같이 한번 볼까요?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고는, 예, 구걸하는 거예요. 그럼 구걸하는 게 뭡니까? 뭐 구걸할까요? 우리 잘 알잖아요. 어떤 거 구걸해요? 한 푼만 줍시오.
예, 그죠? 오늘 이걸 받으면 무엇을 먹을까? 동전 한 닢. 그의 인생 최대의 기대치는 생존이에요. 그 이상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베드로의 반응은 아주 뜻밖이에요. 다른 사람들처럼 그냥 지나치거나 동전 몇 푼 지나주고 던져가는 대신에 오늘 말씀을 4절 말씀을 여러분 잘 한번 볼까요? 이 베드로와 요한이 어떻게 했냐면요, 그냥 이야기한 게 아니에요. 그 자리에 멈추어 섰어요. 그 멈추어 서서 그를 어떻게 합니까? 주목합니다. 주목합니다. 그리고 이 베드로와 요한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느냐? 명령을 시작해요. 우리를 보라. 우리를 보라. 그러면 우리는 뒤에 있는 내용을 아니까 이미 막, 아, 그래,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걸을 거야. 우리는 내용을 알고 있으니까 좋았겠죠. 그죠? 근데 이 거지는 더 좋았을 거예요. 왜? 주목해서 봤잖아요. 뭘 주나? 우리를 보니까, 야, 하나도 아니고 둘을 봐. 그래. 뭔가 오늘 나온다. 이 사람들 뭔가 다르다. 뭔가 특별한 거 주려나 보다. 평소보다 더 많은 돈 주려나 보다. 이거예요, 이거. 이 갈급한 게 이거예요. 그래서 5절 말씀에 보니까 뭐합니까? 5절 말씀 볼게요. 그가 그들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여 지금 어떻게 해요? 바라보고. 예. 지금 딱 정말 거지예요. 그냥 아무것도 못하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무엇을 얻을까요? 그냥 기대가 가득해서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아, 오늘 진짜 이 두 사람이 나에게 뭔가를 준다. 뭔가를 준다. 그거예요. 뭔가를 준다. 그 기대감. 그럼 자신의 평생의 경험을 통해서 더 큰 물질적 도움을 기대하면서 그들을 바라보는 그 순간, 그의 모든 기대가 최고조에 이른 달하는 그 순간에 베드로는 그의 기대를 산산조각내는 충격적인 선언을 합니다. 그 선언이 뭡니까? 6절 전반부에 보세요. 베드로가 이르되, 완전히 산통을 깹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이런 젠장. 돈 줄 줄 알았더니 아무것도 안 준대요. 여러분, 이 순간 이 앉은뱅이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앉은뱅이 마음으로 가보자고요. 어땠을까요? 아마 천국에서 지옥으로 떨어진 기분이 아닐까. 에이, 오늘 텄네. 기대가 컸던 만큼 실망과 분노도 컸을 거예요. 아니, 돈 없으면 그냥 가지고 많이 쳐다봐요. 그죠? 아니, 뭐 줄 것처럼 계속 주목해서 쳐다봐요. 힘들어 죽겠는데. 그래놓고 우리를 보라? 아니, 말했으면 뭔가 줘야지요. 근데 안 줘요. 그의 얼굴이 아마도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깊은 실망감과 허탈함이 가득했을 거예요. 바로 이 지점이 우리가 주목해야 될 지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방식은요, 종종 이것과 똑같아요.
아멘.
여러분, 우리 다 경험해봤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간절히 구하는 은과 금, 이걸 주시기 전에 먼저 그것에 대한 우리의 기대를 완전히 무너뜨릴 때가 있어요.
아멘.
하나님, 나 뭐가 필요한데요? 다 무너뜨리세요. 왜냐? 우리가 구하는 것은 그냥 좋은 거예요. 좋은 거. Good, 좋은 거. 그런데 하나님이 주시려는 것은요, 베스트예요. 최고의 것을, 가로막는 이 장애를 우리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능히 이겨낼 수 있는 최고의 것을 주신다고요.
앉은뱅이 보세요. 평생 동전 몇 푼이라는 좋은 거 구하며 살아왔다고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에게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것, 즉 일어나 걷는 새로운 삶을 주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여러분, 이거예요, 이거. 이거라고. 베드로가 그에게 두둑한 돈주머니를 주었다면 어떻게 됩니까? 그날 하루만 좋은 거예요, 하루만. 그러고 나서 그 다음 날에는 어떻게 했어요? 또 여전히 그 자리에 나왔겠죠. 구걸하는 앉은뱅이 인생으로 남았을 거라고요. 하나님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그 수준을 뛰어넘는 거. 정확히 이야기 드릴게요. 같이 할게요. 하나님은 우리의 운명을 바꾸신다.
아멘.
하나님 원하시는 건 그거예요. 운명을 바꾸시는 거예요. 병원장님이 우크라이나를 이제 우리 같은 기도와 함께 더불어서 정말 뭐 하루에 11일 동안 3,000km를 막 다니셨다는 그 문자를 제가 받았어요. 와, 대단하십니다. 하나님 함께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예, 기도했어요. 그런데 이제 12월에 우크라이나에서 이제 치료하는 의사 선생님들이 들어온대요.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설교를 바꿨어요. 아, 그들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오겠지. 하지만 병원장님의 뜻은 다른 데 있어요. 복음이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아멘.
문제 해결이 아니라 그들의 운명이 바뀌는 순간을 우리 IM재활병원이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 모든 일들에 대해서 힘써서 정말 그들이 최선의 의료 기술을 배우고 또한 의료와 더불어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육체와 영혼을 치유해 나갈 수 있는 그 능력까지 하나님께서 그들의 운명을 분명히 바꾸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붙들고 있는 은과 금에 대한 기대를 완전히 먼저 내려놓습니다. 사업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사업은 어려워진 때가 많죠. 건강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몸은 더 아파오는 순간들도 경험합니다. 바로 그 순간 내가 구하던 은과 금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비하신 최고의 것을 받을 준비를 하는 순간이에요. 지금 우리가 늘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게 건강 주세요. 하나님 내게 건강 주세요. 건강 주세요. 예, 건강 주세요. 중요해요. 하지만 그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최고의 것을 내가 우리 아이엠재활병원에서 치료받으면서 하나님 내가 기도하면서 그 최고의 것을 내가 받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 최고의 것을 받자고요. 베드로는요, 그의 실망한 얼굴을 향해서 세상에서 그 줄 수 없는 가장 위대한 선포를 합니다. 무슨 선포를 합니까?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예, 저도 여러분들에게 드립니다. 제게 은과 금 없어요. 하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나눕니다. 뭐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아멘.
분명히 되리라 믿습니다. 우리가 간구하는 기도마다 하나님께서 최선의 것으로 부어줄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일날 말씀 들었잖아요. 내가 할 수 있는 일보다 더 큰 일도 행하리라. 네, 예수님이 하신 일보다 더 큰 일을 행하리라. 죽은 자를 살리고 모든 없는 자들을 일으켜 세우시고 아픈 자를 치료해내는 거, 우리 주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할 수 있다고 했지만 우리는 뭐 했어요? 하실 수 있어요 했더니 이 꽉 다물고 거짓말했잖아요. 지금까지 우리가 잘못했던 신앙생활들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히 뼈저리게 봤잖아요.
이제는 우리도 해야지요. 선포하셔야지요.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이제 여러분 선포하세요. 능력 주신 주님의 이름을 선포하자고요. 그에게는 은과 금 없어요. 은과 금 비교할 수 없는 보배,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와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그 능력이 있음을 고백하자고요. 돈 대신 복음을, 물질 대신 생명을 줬던 것, 여러분 기억하세요. 그 결과 어떻게 됩니까? 앉은뱅이는 평생 힘이 없던 발과 발목에 힘을 얻습니다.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되느냐? 뛰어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예, 성전으로 들어갔어요. 할렐루야예요. 이게 할렐루야예요. 성전으로 들어갔잖아요. 이제 더 이상 그 사람은요, 문 밖에 머무는 구경꾼이 아니에요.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그 말씀은 다시 이야기하면 이 사람이 문 밖에서 구경하는 구경꾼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으로 성전 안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배의 주인공이 되어라 이거예요.
아멘.
여러분, 이제 우리의 삶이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운명이 바뀌는 거라고요. 그냥 동전 몇 푼 얻는 대신에 새로운 인생을 얻는 삶. 아이엠재활병원에서 치료함과 동시에 더욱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그 권세로 우리의 신앙이 성전 안으로 들어와서 하나님 앞에 간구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얻는 삶. 그래서 우리의 운명이 완전히 바뀌는 삶. 여러분, 그 삶을 우리가 병원 생활하면서 또 병원교회에서 신앙생활하면서 그 모든 새로운 인생, 우리의 운명을 바꾸는 경험을 하자고요. 오늘 이 새벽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을 구하냐고요. 여전히 내 삶의 문제를 해결해줄 은과 금 매달려 있는가? 아, 매달려 있어도 어쩔 수 없어요. 우리의 삶이 그러니까. 하지만 그 모든 것이 없어도 주님 음성 앞에 실망하고 좌절하지 말자고요. 주님께서 주시겠다면 주시는 분이시니 좌절하지 말자고요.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거절당하는 것 같은 그 순간 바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최고의 선물 끝까지 기다리세요. 에이, 아무것도 안 주네. 그게 아니라 무엇을 주실까? 오늘은 어떻게 역사하실까? 그 역사하시며 여러분 기대하자고요. 최고의 선물을 받을 준비하는 시간. 여러분, 오늘 그 시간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 내가 구하는 은과 금 내려놓고 우리에게 이미 주어진 가장 위대한 선물, 이미 주시기로 작정한 거예요. 주시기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 이름 의지하며 믿음으로 일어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한번 선포하자고요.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그 뒤에 여러분들이 하시고 싶은 말씀들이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은과 금 내게 없으니 이것을 내게 주노니 예, 일어나 걸으라. 예, 이 말씀이 우리들의 말씀이 될 수도 있지만 여러분, 이 말씀 뒤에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뭐뭐뭐 하라. 여러분, 그 일들에 대해서 여러분들 그냥 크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까지는 크게 하세요. 그 뒤에 소원하는 것들 뭐 남들이 들으면 안 되면은 그냥 속으로 이야기하시고 그냥 남들이 들어서 같이 기도하면 좋다 그러면 그냥 크게 한번 외쳐서 땡땡땡땡땡땡 한번 해보자고요. 뭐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더욱더 정신 차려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리라. 뭐 하는 거. 여러분, 우리가 간구하는 거 있잖아요. 이 시간에 지금 한번 좀 외쳐볼까요? 한번 해보죠. 시작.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네. 네, 우리 원장님 더 정신 차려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면 돼. 예, 아니 그게 말씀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내뱉는 그 모든 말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기도만 듣는 게 아니라니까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우리의 기도만 들을 때만 있으면 하나님이 우리 기도할 때만 쳐다보게요. 우리가 말하는 거 한마디 한마디를 다 들으신다니까요. 지금 여기서 강단에서 선포되고 있는 이 말씀도 하나님이 지금 듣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강단에서 헛소리 못해요. 사람들하고 어떻게 헛소리를 해요. 예, 우스갯소리야 서로 그냥 분위기 전환하면서 할 수 있죠. 하나님께서 다 듣는다니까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외치자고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예, 모든 삶에서 정신 차리고 우리가 일어나서 걷고, 우리의 육체도 걷고, 우리의 모든 것들의 신앙에 있어서도 다시 한번 일어나 걷고, 재활치료하면서 모든 것들이 다시 한번 재활이 되고 재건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으로, 그래서 그 모든 문제를 넘어서 이제는 운명이 변화되는 기적을 체험하는 오늘이 되기를 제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했던 일이 뭡니까? 너무나 기쁜 일이 생겨요. 뛰어 서서 걸으며. 네, 나사렛 예수의 이름의 능력이요, 뛰어 서서 걷게 만들어요. 그리고 혼자 가지 않아요. 그들과 함께 어디로 갑니까?
아멘.
성전으로 들어가요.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지금 이 사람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이 뒤에 보세요. 시작. 뒤에 보세요. 시작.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감동이었잖아요. 지금 평생 앉아있던 사람이 지금 뛰어서서 막 걸어가면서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어떻게 해요? 기분 좋게 시작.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예, 이거죠. 이거죠. 이 기쁨이잖아요. 그러면서 뒤엔 더 놀랍지요. 하나님을 찬송하니. 오늘 하루 우리가 이랬으면 좋겠어요.
아멘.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그냥 몸둘 바를 몰라서 막 좋아갖고.
아멘.
오늘 우리에게 이러한 기적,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우리 운명이 바뀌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